이 비트맥스는, 비트맥스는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며 이게 상승할지 하락할지를 베팅하는 거래소예요. 비트맥스 시작하려면 어, 비트코인이 있어야 하고, 비트코인은 코인 거래소, 아까 얘기했던 빗썸이나 업비트 이런 데에서 비트코인을 구입한 후에 비트맥스 계좌로 송금을 하면 어, 여기에 있는 사용 가능 잔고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어, 띠용? 올라간다. 사용 가능 잔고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비트맥스 가입하는 방법은 제 방송국 공지사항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거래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설명해서 이걸 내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베팅을 하는데, 공매수는 상승을 베팅하는 거고 공매도는 하락 베팅입니다. 여기서 이 수량은 달러인데요. 수량에 내가 지금 천육백 달러가 입력이 돼 있죠. 천육백 달러를 베팅을 하면 자동으로 비트코인 가치로 환산을 해서 주문 금액이 이게 뭐야? 영 점 이사칠오 비트래요. 이제 내가 수량을 입력하고 저는 매수를 걸었어요. 여기에서 올라간다고 걸었어요. 그래서 공매수 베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오픈 포지션에 여기 나의 포지션이 여기에 이렇게 뜹니다. 여기 이렇게 뜨면서 내가 산 금액보다 나는 올라간다고 걸었는데 내려가 있으면 여기 있는 미실현 손익에 마이너스로 표시가 되죠. 지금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예요. 내가 베팅한 금액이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내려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청산 가격이 존재하는데요. 지금 반대로 너무 많이 가버리면 내가 들고 있는 돈이 청산을 당합니다. 내가 베팅한 돈이 청산돼요. 그리고 레버리지를 백 퍼센트까지 설정이 가능한데요. 이게 레버리지는 베팅하는 금액에 대한 내 원금 비중이에요. 나는 천육백 달러, 그러니까 내가 지금 주문한 금액은 나는 영 점 이사칠오 비트를 베팅을 했는데 내 원금의 비중은 레버리지가 백으로 설정이 돼 있으면 백분의 일만 들어가요. 실제 내가 들어간 비용은 주문 금액은 영 점 이사칠오인데 실제 내가 들어간 실제 내, 내 원금은 영 점 영영이팔만 들어갔어. 레버리지가 일로 설정이 돼 있으면 지금 똑같이 내가 수량이 천육백 개고 주문이 이만큼 들어가 있을 때 레버리지가 일을 일로 설정하고 포지션을 잡았다면 실제 내가 들어가는 내 원금의 비중은 일 대 일이 돼서 내 원금이 영 점 이사칠오가 베팅이 되어 있겠죠. 레버리지를 십으로 설정하면 원금의 비중은 십분의 일이 되는 거죠. 내가 주문한 금액의 십분의 일. 그리고 레버리지가 백이면 내 원금의 비중은 주문한 금액의 백분의 일이 됩니다. 대신에 레버리지를 높게 설정할수록 청산 가격이 베팅한 금액에 가까워져요. 자, 레버리지를 십으로 한 상태에서 갖다 대보면, 아, 이쪽이군요. 갖다 대보면 청산 가격이 오천구백 원이래. 오천구백 원. 근데 레버리지를 백으로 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갖다 대보면 청산 가격이 육천사백 원이래. 그러니까 레버리지 요 배수가 높을수록 청산 가격은 내가 거는 돈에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청산가에 도달했을 때 내가 베팅한 금액이 다 사라지게 되는데요. 이 교차는 마진 백 퍼센트로 해당이 되지만 청산 금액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사용 가능 잔고를 고려해서 적용이 돼요. 그래서 청산 가격은 멀어집니다. 얘까지, 얘까지 생각해서 청산 가격이 멀어요. 대신에 청산 가격에 도달했을 때 내가 베팅한 돈만 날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잔고가 모두 사라지니까 주의하시고 현명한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